안녕하세요. 모더니아 드디어 이벤트 스킨 코스튬 투-, 투표가 개시가 됐는데 어떤 종류의 스킨 세 종류가 나왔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리고 제 생각이 어떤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고 싶네요. 일단 첫 번째 스킨 디자인 A, 바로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요 스킨인데, 아이씨 왜 이렇게 화면 조절이 잘 안돼. 아무튼 요 스킨 보면은 일단 이 스킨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그건 것 같아. 그냥 모더니아 이미지가 그대로 살아있긴 해. 어, 저도 세 개 다 가지고 싶죠 당연히. 근데 일단 골라야 되니까 모더니아의 특징적인 부분이 가장 많이 살아있죠, 아직까지 모습이. 그리고 이제 그 모더니아가 욕을 많이 들었던 부분들, 그 막 어깨뽕이라든지 막 옆에 주변에 달린 막 무기라든지 이런 걸 지금 최소화시켜서 최대한 모더니아의 몸매가 어느 정도 드러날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한 설계로 보이고요. 가장 모더니아의 기본 베이스를 해치지 않은 그런 설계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살짝 밋밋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사실 그냥 온오프 스킨이거든. 온오프 스킨. 탈부착 스킨이야, 탈부착 스킨. 그래가지고 이제 영 점 오 주년 스킨으로 기대하기에는 조금 뭔가 아쉽지 않나, 약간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약간 밋밋하죠. 일, 자, A 스킨은. A 스킨은 약간 밋밋하다는 평가, 저는 그렇고요. 일단 두 번째, 이게 아마 기대가 크다면은 크고 많다면, 적다면 적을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그 파티 선상 그 드레스 스킨이죠. 대표적으로 이제 헬름 도라 같은 캐릭터들이 이제 그 파티 드레스 스킨을 입고 잘 빠진 캐릭터들인데, 일단 이 스킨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예쁘긴 할 겁니다. 캐릭터적으로 예쁘긴 하고, 일단 드레스도 어느 정도는 약간 치트키적인 그런 드레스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쁘긴 할 건데, 내가 약간 걱정되는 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모더니아의 이미지랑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모더니아의 이미지가 아닌 마리안의 이미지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좀 더 어려, 어른스럽고 세련된 여성, 약간 그리고 약간 좀 뭐라 하지? 좀 여유를 즐기지 않은 그런 약간 어른스러운 여성이 좀 더 어울리는 복장인 것 같은데, 드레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모더니아가 입기에는 사실 모더니아가 이게 어 되게 귀여운 어린 약간 처녀, 약간 백치미 있는 그런 캐릭터다 보니까 이거를 드레스로 어떻게 그걸 살릴 수 있을지가 약간 좀 궁금하긴 해요.
아, 지능이 상승해버렸다. 스킨을 입어서. 그거는 무슨 씨. 아무튼 그거가 일단 첫 번째 약간 저의 불안 요소고요. 두 번째 불안 요소는 일러스트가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모더니아의 비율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일러스트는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 일러스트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모더니아에 보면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대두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비율이 엄청 좋은 친구는 아닙니다, 캐릭터적으로. 그러니까 대, 비율이 되게 좋은 캐릭터 대표적인 예시로 블랑 이런 캐릭터들이 있거든. 그 캐릭터들이랑 비교하면은 그 비율이 엄청 좋은 캐릭터가 아니야. 원래 캐릭터의 모델링 자체는 한 육 등신 정도거든요, 모, 모더니아가. 모더니아가 생각보다 되게 대두인 편은 맞아요. 예, 대두인 편은 되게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이런 거에 비해서 다만 이제 골반이나 이런 거에 약간 묻혀가지고 머리가 좀 그렇게 안 커 보일 수 있는데 모더니아가 대두인 건 맞아요. 심지어 어깨까지 줄이잖아. 어깨뽕 없애잖아. 이러면은 얘가 그렇게까지 더 커 보여, 머리가. <laughs> 그래서 이, 지금 이 스킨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현재 모더니아의 비율 그대로 나온다 치면은 과연 이 파티 드레스가 어울릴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드레스라는 것 자체가 캐릭터의 등신 비율이 좀 좋으면 좋을수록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힐을 신기는, 신기는 거고, 힐을 신으면은 일단 비율 자체는 더 길어 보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무조건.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불안 요소라는 거죠. 일단은 일단 등신이 현재 모더니아 캐릭터 그대로 등신으로 나온다면은 이 드레스가 생각보다 약간 mismatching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모더니아 캐릭터랑 조금 잘 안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디자인 C. 저는 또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쪽을 택할 건데요. 저는 이쪽을 택하는데 일단 이 캐릭터의 이미지가 굉장히 모더니아에 가까운 캐릭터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세 스킨 중에서는. 나 모더니아에 약간 어리광 부리고 싶어하고 지휘관이랑 같이 있고 싶어하고 약간 순진무구한, 그 아마 와이셔츠도 지휘관의 와이셔츠겠죠? 보면은 지금 지휘관 인형도 들고 있고 약간 모더니아의 약간 순진무구한 이게 웃는 얼굴 이런 모습이 많이 비춰지고 있고, 그리고 일단 노출도 적당히 보이면서 일단 안에 당연히 무언가를 입긴 입겠지만 시스루가 확정이 됐거든요. 보면은 와이셔츠가 비출 겁니다. 무조건 시스루가 복장으로.
시스루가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좋아. 상관없어. 왜냐? 그러면 그만큼 다른 신체 노출 부위가 많아질 거거든. 안 비쳐도 그 말 하려고 그랬어요. 안 비쳐도 상관없어. 그냥 안 비치는 와이셔츠여도 상관이 없어요. 어? 다 봐. 사격 자세를 생각해야 돼. 와이셔츠 달랑 한 장 입고 뒤에 쏘는 모더니아. 선상 드레스를 입고 쏘는 모더니아. 드레스가 엉덩이 훨씬 많이 가리죠. 허벅지는 좀 노출될 수는 있겠다. 허벅지는 좀 노출될 수 있겠는데 허벅지 노출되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높이 보면은. 그래가지고 저는 모더니아라는 캐릭터가 훨씬 더 잘 어울리고 육등신 캐릭터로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보면은 여기는 캐릭터 등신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 이런 의상이라면 어차피 그 귀여운 캐릭터 컨셉으로 가면은 오히려 등신이 그 낮으면 낮을수록 더 귀여워 보이는 효과가 있어. 실제로 어린 캐릭터, 로리 캐릭터들은 되게 머리를 크게 그리거든요. 등신을. 그러다 보니까 그 비율적으로 육 등신이 나오든 뭐 칠 등신이 나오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미지랑도 잘 어울리고 저는 그래서 모더니아가 한 표. 그리고 대사가 일단 훨씬 기대가 돼요. 만약에 대사가 무조건 바뀌겠지, 스킨이니까. 대사가 무조건 바뀔 텐데 첫 번째는 보나마나 첫 번째는 다 이 A를 벌써 내 마음속에 빼놨는데 A는 일단 빼고 얘기를 할게요. 여기서는 스탠딩 반응을 해봤자 어, 지휘관 제 드레스 모습 어때요? 막 불편해요? 막 이런 대사 아닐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어? 그래서 약간 선상 드레스의 반응 대사는 별 맛이 없을 것 같다, 드레스는. 근데 이제 와이셔츠 이거는 모더니아의 장난기 어린 모습이나 이제 애교 떠는 모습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스탠딩이 크게 바뀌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스킨이 그 신캐릭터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 스탠딩 일러스트가 큰 모습이 크게 변하게 된 경우는 많이 없거든, 사실.
근데 이제 이게 최초가 될 수도 있겠지, 물론. 모더니아가 물론 최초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 그러니까 클릭 모션은 당연히 바뀔 겁니다. 클릭은 당연히 바뀔 거기 때문에 지금 클릭 모션을 말하고 있는 거고,
Barricades may slow the road
그래서 클릭 모션의 기대치가 이쪽이 훨씬 더 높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that we
모더니아의 귀여운 면모가 훨씬 더 많이 드러날 거고, 귀여운 대사 넣기도 되게 좋은 패션이고, 와이셔츠다 보니까.
I'm giving every piece of me I have to you. Even
그래서 저는
you can't see me.
디자인 쓰리! 아, 쓰리가 아니라 C! C에 한 표를 주고 싶고, 이상 뭐 저에 대한 스킨 견해를 마치겠습니다. 별거 아닌 견해였지만 내 생각은 이래요. 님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님들의 생각도 궁금하네요. 그럼 안녕. 뿅!